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임신을 준비하는 예비 부모님들을 위해 임신부터 출산까지 꼭 알아야 할 모든 것을 정리해보려고 합니다. 처음 부모가 되는 과정은 설레기도 하지만 한편으로는 막막할 수도 있죠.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임신과 출산에 대한 필수 정보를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. 임신 전 준비 단계. 임신을 계획하고 있다면 건강한 임신을 위해 미리 준비해야 할 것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엽산 섭취입니다. 엽산은 태아의 신경관 결손을 예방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므로 임신 세 개월 전부터 꾸준히 복용하는 것이 좋습니다. 두 번째, 건강검진입니다. 기초 건강 상태를 체크하고 특히 산모가 기저질환이 있는 경우 미리 상담을 받아야 합니다. 세 번째, 생활습관 개선입니다. 카페인 섭취를 줄이고 금연과 금주를 실천하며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임신 초기 안정적인 일 개월에서 삼 개월. 임신 초기에는 몸의 변화가 급격하게 일어납니다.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입덧, 피로감, 가슴 통증 등이 있으며 입덧이 심한 경우에는 병원 상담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. 이 시기에는 유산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무리한 활동을 피하고 스트레스를 줄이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첫 번째 산부인과 방문을 통해 태아의 상태를 확인하고 임신 주수를 정확하게 계산해야 합니다. 임신 중기 사 개월에서 육 개월. 이제 입덧이 조금씩 줄어들고 태동을 느낄 수 있는 시기입니다. 태아의 성별을 확인할 수 있으며 본격적으로 출산 준비를 시작해야 합니다. 임신 중기에는 철분과 칼슘 섭취가 중요하며 이 시기부터 본격적으로 산후조리원 예약을 고민해야 합니다. 또한 임신성 당뇨 검사를 통해 산모와 태아의 건강 상태를 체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임신 후기 칠 개월에서 십 개월. 이제 출산이 가까워지는 시기입니다. 출산 가방을 미리 준비하고 병원까지 이동할 경로를 체크해두는 것이 중요합니다. 태아가 골반 쪽으로 내려오면서 배뭉침과 허리 통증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. 이 시기에는 무리한 활동을 자제하고 규칙적인 걷기 운동을 통해 순산을 준비해야 합니다. 출산 준비 및 출산 과정. 출산 전후로 해야 할 일들을 미리 정리해볼까요? 진통이 시작되면 병원에 가야 하는데 진통 간격이 오 분 이하로 좁혀질 때 출발하는 것이 일반적입니다. 자연분만과 제왕절개, 각각의 장단점과 회복 과정도 미리 알아두는 것이 중요합니다. 출산 후에는 바로 산후조리에 들어가는데 한국에서는 산후조리원을 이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산후조리와 신생아 케어. 출산 후 몸을 회복하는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. 산후조리원 이용 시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머물면서 체력 회복과 신생아 돌보는 법을 배우게 됩니다. 집에서 산후조리를 할 경우 충분한 휴식과 균형 잡힌 영양 섭취가 필요합니다. 신생아는 생후 백 일까지 면역력이 약하기 때문에 철저한 위생관리와 신생아 케어가 중요합니다. 한국에서 받을 수 있는 출산 지원 혜택. 한국에서는 출산을 장려하기 위해 다양한 정부 지원 혜택을 제공하고 있습니다. 첫 만남 이용권, 출산 후 이백만 원이 지급되며 의료비, 육아용품 구입 등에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출산 지원금, 일부 지자체에서는 추가적인 출산 장려금을 지급하므로 거주지의 혜택을 확인하는 것이 좋습니다.
산모신생아 건강관리 서비스. 일정 소득 기준을 충족하면 산후 도우미 지원을 받을 수 있으며 출산 후 회복을 돕는 서비스가 제공됩니다. 육아휴직급여. 출산 후 부모가 일정 기간 육아휴직을 사용할 경우 일정 금액의 급여가 지급됩니다. 다자녀 혜택. 둘째 이상 출산 시 의료비 지원, 공공시설 할인 등 다양한 혜택이 주어집니다. 오늘은 임신부터 출산까지 초보 부모님들이 꼭 알아야 할 필수 정보를 정리해봤습니다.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